제일 장 제선 원료. 어, 첫 번째 제선, 어, 제련법의 종류와 특징. 어, 자, 제선이라는 말은 어, 이제 제선과 제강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제선이라는 말은, 제선은 철광석에서 음, 선철을 만드는 걸 보고 제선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 이 선철을 만들려면 어, 고로라고 있는데요. 고로에다가 철광석과 전 코크스 뭐 그런 걸 넣고서는 어, 어, 그리고 거기다가 열풍을 불어넣으면 이제 코크스가 타서, 타면서 어, 요 철광석에 있는 철을 음, 어, 철만 빼내, 빼내는 것이 어, 그 작업이 이제 제선 작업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철광석 같은 경우는 어, 대부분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산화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산소를 분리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산소를 분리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산소를 빼앗는 거다. 그래서 즉 산소를 분리하는 거기 때문에 어, 철의 입장에서 보면 여기 있는 산소를 어, 바깥으로 내보내는 반응이기 때문에 저는 환원 반응이 되겠습니다. 완전 그래서 제선의 반응은 좀 환원 반응이라고 하는데, 환원과 산화를 조금만 간단히 얘기하면, 저는 환원 같은 경우는 음, 산소를 예, 잃어버리는 반응이고요. 잃어버리는 반응. 그 다음에 산화는, 산화는 산소와 결합하는 반응입니다. 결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이, 이제 우리 이제 철광석이 에프이 투 쓰리가 나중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반응해서 에프이하고 어 이제 뭐 씨오투 이런 식으로 될 때, 요거는 보면은 산소를 잊어버리고 철로 돼버렸죠. 그래서 얘가 이제는 환원이, 환원 반응이라는 거죠. 반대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반응은요, C하고 산, 이렇게 산소하고 반응한다. 이런 건 이제 씨오투가 된다. 그러면 이제 이것이 이제 산화되죠. 산화. 그래서 제선의 반응은 철광석, 어, 철광석 중에 있는 산소를 음, 분리하는 반응이기 때문에 환원 반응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 그 제련법 중에는 또 건식제련이라는 게 있고 습식제련이 있습니다. 습식제련. 어, 건식제련과 습식제련을 크게 나누는데요. 건식제련 같으면은 건식제련은 물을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물을 사용하지 않는 거고, 습식제련은 물을 사용하는 겁니다. 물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 물이 사용 안 한다고 해서 꼭 이제 뭐 사용 안 하는 게 아니라 물이 사용이 되긴 돼요. 저는 어디에 사용되냐면 뭐 냉각하는 데 사용되겠죠. 근데 이제 이런 냉각하는 데 사용되는 물은 제외를 하고, 실제 이 물이 그 이런 반응에 관여를 하느냐 안 하느냐를 갖고 건식재료냐 습식재료냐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거의 반응 같은 경우는 아까 지금 요 반응 같은 경우는 아, 지금 요런 반응 같은 경우는 물이 반응이 해당제 해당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식, 예, 건식재료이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어, 그 건식재료의 특징을 보면은 건식재료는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음. 그리고 금속과 폐기물이 상분리가 용이해요. 그래서 그 금속 같은 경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금속 메탈이 나오면은 어, 폐, 폐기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슬래그 형태로 이렇게 제거가 대, 가능한 것이 어, 이런 건식재료의 특징이죠. 어, 그 다음에 어, 단위 금속 생산량당 어, 투자비가 비교적 적고요. 어, 그 다음에 에너지가 어, 그 상당히 절약되고요. 아, 그리고 폐기물 재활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어, 여기서 나오는 어, 그런 슬래그 같은 것도 어, 그, 뭐 다른 어, 그 다른 용도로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단점 같은 경우는 폐가스가 다량 방출됩니다. 그래서 즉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런 반응이 일어난다. 그러면 아까 예를 들어 이렇게 에프이 투 오 쓰리가 C하고 반응하면 에프이하고 뭐 씨오투나 또는 씨오 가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스 반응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에 전부 다 그 대기오염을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어, 초기 설비 투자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 어, 고로 같은 거 하나 건설하려면 몇 조씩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초기 설비 투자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건식재련에서 만들어지는 그 저 철광석에 만들어진 선철의 특징을 보면은, 음, 그 요건 이제 그, 어, 저 보통 금속에서도 나오는 거거든요. 금속 일반에서도. 그래서 어, 선철이다. 그러면 제선 공장에서 용광로에서 철광석을 어, 환원해서 만든 거다. 그래서 여기에는 탄소도 많지만은 실리콘, 망간, 인, 황 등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다섯 가지. 그래서 요 다섯 가지를 보고 어, 불순물 오 대 원소 그렇게 표현하지요. 예, 그리고 음, 뭐 이런 불순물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 이 선철은 어, 경도는 높은 대신 그 대신 잘 깨집니다. 취, 취약합니다. 어, 취약해서 음, 정련을 해서 사용합니다. 정련이라는 얘기는 이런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련한다. 이것이 바로 이제 제강의 작업이 되겠습니다. 제강. 음. 그래서 정련을 해갖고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서 어, 탄소량도 적정 탄소량도 줄이고 어, 그 다음에 유해원소 이런 거 이런 거 다 유해원소 등을 어, 제거하는 공정이 바로 제강 공정이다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일관 제철소의 의미죠. 요게 이제 시험에 가끔 잘 나오는 문제인데요. 음, 일관 제철소 하면은 제선서부터, 그 다음에 제강, 압연, 어, 어, 그 보통 여러분들 어, 표현할 때 그렇게 보여야죠. 어, 제제압. 어, 그래서 이 제제압 설비가 한 공장에 다 있는 걸 말합니다. 어, 그래서 제선, 제강, 압연 설비가 다 있는 어, 그런 공장을 보고 이제 일관 제철소 그렇게 합니다. 어, 자, 아까 환원재료는 했을 때 환원재료는 어, 환원재료는 광석을, 산화광석이죠. 에프이 투 오 쓰리를. 그래서 에프이 투 오 쓰리 같은 그 광석을 전 별도의 환원제, 예를 들어서 C, C하고 결합시켜서 뭐 에프이가 되고 씨오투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얘가, 얘가 이렇게 가는 반응이 아까 환원 반응이라고 했죠. 환원 반응. 환원 반응입니다. 그러면 얘는 얘를 에프이를 환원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얘가 요거하고 결합해서, 결합해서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 보고, 여기 있는 탄소 요거 보고 환원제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얘가 이제 환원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산화광을 환원제하고 환원제하고 반응시켜 갖고서는 어, 여기 있는 산화광 중에 있는 어, 산소를 제거하는 것이 바로 환원재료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환원제하면 산소와 결합시키, 어, 어, 결합력이, 어, 그러니까 얘가, 음, 얘보다 산소와 결합력이 훨씬 큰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있는 산소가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겁니다. 음, 그래서 환원제는 어, 요 특징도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환원제는 산소와의 결합력이 그 목적 금속, 목적 금속하고 내가 얻고자 하는 금속을 말하는 겁니다. 그거보다 커야 된다. 음. 근데 이것도 이제 종류가 이제 크게 한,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기체 환원이 있고 고체 환원이 있고 또 뭐 금속 환원제에 의한 환원인데, 기체 환원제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 이제 요, 아, 요, 요것만 하, 아, 먼저 하고요. 요거 디귿번에 금속 환원제는 알루미늄이나 실리콘 또는 망간을 이용해서, 어, 이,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알루미늄이나 뭐 실리콘 같은 걸 넣어서 이렇게 반응을 시켜서 이렇게 얻는 건데, 이, 이거는 그다지 좀 뭐 효율이 그렇게 높질 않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 철, 어, 철광석에서는, 어, 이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제 요걸 사용하는 겁니다. 기체나 고체 환원제. 그래서 보통, 음, 기체 환원제 같은 경우는 이제 씨오 가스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고체 환원제는 저 코크스를 이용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보통 대부분 요 저 뭐 적철광 같은 경우가 씨오가스하고 이렇게 잘 반응하고, 어, 자철광이 대부분 이런 뭐 코크스하고 좀, 어, 그 높은 온도에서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기체에 의한 환원은 얘는 요거다 좀, 어, 조금 더 정리를 하면요. 기체의 환원과 고체의 환원을 좀 더 정리를 하면, 기체의 환원은 얘는 전 간접 환원이라고 또 표현해요. 간접 환원. 그 다음에 얘는 직접 환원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직접 환원. 그 다음에, 음, 그 이제 환원 방식이거든요. 환원 방식. 방식이 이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발열량을 보면은, 어, 발열량으로 보면 기체의 환원은 발, 얘는 전 발열 반응에 해당돼요. 발열 반응에 해당되고, 고체의 화, 해당 환원 반응은 이제 흡열 반응에 해당됩니다. 흡열 반응에. 그래서 요거 이제 반응이 일어나는 온도는, 반응 온도도, 반응 온도는 이건 이제 낮은 온도에서 일어나고, 이건 비교적 고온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이제 고온에서. 음. 그, 뭐 예를 들어서 그래서 고로의 경우는 고로에서 반응이 지는 얘는 고로 어, 상부에서 일어나는 거죠. 노흉 상부에서, 노흉에서, 노흉에서 일어나고, 얘는 전 어, 노복 부분, 아랫부분에서 일어난다. 노복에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기체의 환원과 고, 고체의 환원 이런 식으로 좀 간단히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건식재련 생성물을 좀 더 볼까요? 건식재련 생성물을 하다 보면, 이제 이거는 전 여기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생성물에 전 조금속이라는 게 있고, 매트가 있고, 음, 그 다음에 스파이스가 있습니다. 조금속 같은 경우는 제련 과정에서 일 차 생성된 용융금속을 뭐 보통 조금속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매트 같은 경우는 이런 전 보통, 어, 그, 뭐 이런 구리나 니켈, 어, 이런 납 등의 비철 재련에서 나오는 그 중간 물질이거든요. 어, 그 다음에 스파이스 같은 경우도, 어, 스파이스도 이런 뭐 중금속이나 비수 등이, 어, 이렇게 함유되어 있는, 음, 그 이것도 역시 그, 어, 대부분 비철 재련에서 나오는 겁니다. 음, 이런 건 대부분 전부 다 전부 비철 재련하고 관계 있기 때문에, 어, 그 우리 이쪽에 있는 철 재련하고는 큰 관련은 없습니다. 자, 개념 잡기 문제 한번 볼까요? 어, 선철 중에 철과 탄소 이외의 원소에서 함유량이 가장 많은 거. 아까 탄소, 탄소 다음에 그 다음에 실리콘, 망간 그런 식으로 간다 그랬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이거 실리콘이 되겠습니다.